정말 말도 안 되는 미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미 동맹으로 견고했던 미국과 한국의 관계가 급격히 흔들리고 있다는 소식에 주한미군과 한국 관계자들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인 씨엔엔, 뉴욕타임즈 등도 이 사안을 대서특필하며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은 이에 대한 대책 마련에 돌입했는데 그 혼란의 중심에는 최근 당선된 미국 대통령 트럼프의 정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더 큰 충격은 주한미군들이 트럼프의 철수 정책에 격렬히 반발하며 한국을 절대 떠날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미군들은 왜 한국을 떠나기 싫어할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필 덱스터 대위는 미국 본토에서 오 년 동안 한국에서 근무한 경험을 지닌 인물로 그는 평소처럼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던 중 뉴스 속 트럼프 대통령의 주한미군 철수 발언을 듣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은 부유한 나라다. 이제 그들이 스스로를 지켜야 할 때다. 필 대위는 소파를 박차고 일어나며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옆에서 아들에게 책을 읽어주던 아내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트럼프가 주한미군 철수를 말하고 있어. 미국이 한국을 떠나면 우리 모두 손해를 보게 될 거야. 엠마의 말에 필 대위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한국이 단순한 근무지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다음날 필 대위는 화상전화로 에릭 루버 대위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에릭 대위는 이제 막 한국으로 발령받은 젊은 장교로 처음에는 한국은 위험한 나라가 아닐까? 북한과 가까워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지 않나? 라는 불안한 생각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필 대위는 웃으며 나도 오 년 전 한국에 처음 발령받았을 때 같은 생각을 했었지. 하지만 한국은 내가 상상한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어. 라고 답하며 그때의 혼란과 놀라움을 회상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날 밤 엠마와 함께 인터넷으로 한국의 모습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의 야경, 현대적인 건물들, 첨단 기술의 이미지가 쏟아지는 화면을 보며 에릭 대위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던 가난하고 위험한 나라가 아니었어. 오히려 모든 것이 현대적이고 선진적이야. 에릭 대위의 눈은 호기심과 불안이 뒤섞인 채 크게 떠올랐고 필 대위는 그에게 한국에서의 경험담을 전하며 한국 근무 경험이 있는 선배들은 모두 한국을 행운의 땅이라고 칭송했단다. 미군들이 가장 원하는 파견지 중 하나라고 하지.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에릭 대위의 아버지 역시 인사차 방문하게 됩니다. 베트남 참전 용사였던 그는 천구백칠십 년대 평택의 허름한 건물들과 비포장 도로가 찍힌 사진을 보여주며 한국은 내가 알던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질 거야. 열린 마음으로 가라. 라고 격려했습니다. 에릭 대위의 표정은 점차 두려움에서 호기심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다음날 인천공항에서 필 대위는 마중을 나왔습니다.
에릭 대위는 공항 터미널을 보자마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기가 한국이 맞아요? 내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군요. 필 대위는 웃으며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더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 라고 말하며 함께 주한미군 기지로 가는 길에 평택과 서울을 지나며 마주한 고층 빌딩과 잘 정비된 도로에 감탄했습니다. 한국은 세계 십오 위 경제대국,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한 나라다. 첫날 밤 필 대위는 에릭 대위를 부대 근처 시내로 안내했습니다. 밝게 빛나는 거리, 그리고 늦은 시간에도 혼자 걸어 다니는 여성들을 보며 에릭은 이렇게 밤에도 다녀도 되는 건가요? 안전한가요? 라고 의아해했습니다. 필 대위는 장교 클럽에서 맥주를 마시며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다. 밤에 혼자 다녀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어. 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날 부대의 한국인 직원 소의 최를 소개할 때 에릭 대위는 그녀의 유창한 영어와 친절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소희 씨 어디서 영어를 배웠어요? 미국에 오래 계셨나요? 소희 최는 웃으며 아니요. 한국 학교에서 배웠고 군대에서 미군과 함께 일하며 익혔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에릭 대위는 자신의 한국에 대한 편견이 하나씩 깨지는 것을 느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날 저녁 필 대위는 에릭 대위를 평택의 유명한 한식 고깃집으로 데려갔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다양한 반찬과 숯불에 구워지는 양념갈비가 놓여 있었고 에릭 대위는 이게 진짜 한국 바비큐구나. 미국의 바비큐와는 완전히 다르다. 며 첫 입을 베어물자 환한 표정으로 감탄했습니다. 주변에서는 한국인들이 시끌벅적하게 회식하며 소주잔을 부딪히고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에릭 대위는 여기 사람들은 정말 활기차네요. 미국엔 이런 편안한 회식 문화가 없어요. 라고 느꼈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에릭 대위가 한국 생활에 익숙해지자 그의 궁금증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한 주가 지난 후 그의 숙소에서 노트북 앞에 앉아 인터넷 속도 측정 결과를 확인하던 에릭 대위는 이게 정말 일반 가정용 인터넷 속도 맞아요? 미국보다 십 배는 빠르다. 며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필 대위는 웃으며 그게 바로 한국이다. 모든 것이 빠르고 효율적이지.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다음날 필 대위와 에릭 대위는 행정 업무를 위해 은행과 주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은행에서는 단 십 분 만에 계좌 개설과 카드 발급이 완료되었고 주민센터에서는 서류 한 장 떼는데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에릭 대위는 이런 속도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주말이 되어 두 사람은 지하철을 타러 역으로 향했습니다. 에릭 대위는 차를 안 가져가도 이렇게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다니 대중교통이 정말 잘 되어 있군요. 라며 깨끗한 객실과 정확한 도착 시간을 감탄했습니다. 서울의 지하철은 뉴욕 지하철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깨끗하고 정시 운행을 자랑했습니다.
늦은 밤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에릭 대위가 배가 고파 스마트폰으로 배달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치킨, 피자, 중국 음식 모두 여기선 이십사 시간 배달된다니 정말 대단해요. 새벽 삼 시 배달된 따끈한 양념치킨과 맥주를 첫 입에 베어문 에릭 대위는 미국 치킨과는 차원이 다르다 며 감탄했습니다. 이 편리함에 그는 미국으로 돌아가면 이런 것들이 그리울 거야 라고 말하며 한국 생활의 진정한 매력을 체감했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에릭 대위의 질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모든 것이 정말 놀라운데 왜 우리가 한국 파견을 선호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러던 중 한미연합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필 대위와 에릭 대위는 훈련 일정표를 보며 한국군과 미군이 팀을 이뤄 여러 시나리오에 대응하는 훈련이라니 라는 기대와 긴장 속에 임했습니다. 훈련 첫날 에릭 대위는 김무성 대위와 처음 마주했습니다. 김무성 대위는 완벽한 영어로 자신을 소개하며 이번 훈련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했고 에릭 대위는 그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희는 지정된 모의 전투구역으로 천천히 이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날 아침 저희는 평소처럼 준비 운동을 마치고 각자의 장비를 꼼꼼하게 점검하였습니다. 저희가 이동하던 길은 넓은 들판과 구불구불한 산악 지형이 어우러진 곳이었습니다. 이동 도중에는 저 멀리서 들려오는 사격 훈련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저희 각 팀은 미리 정해진 역할에 따라 분산되었고 일부는 은폐된 위치에서 모해적의 공격을 대비하였으며 다른 팀은 후방에서 지원 사격 및 통신 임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실제 전투 상황을 가정한 작전 시나리오가 시작되면서 지휘관님들께서는 실시간으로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좌측으로 진격하십시오. 후방에서 지원 사격 개시하십시오 등의 명령이 지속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마음으로 제 임무에 집중하였고 동료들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였습니다. 한 팀원과 함께 저는 은폐된 진지로 빠르게 이동하며 지정된 위치에서 상황을 주시하였습니다. 걸음걸음마다 군화가 땅을 단단히 밟는 소리가 들렸고 무전기로 서로의 위치와 상태를 계속해서 확인하였습니다. 모두 지금부터 작전 시작합니다. 라는 지휘관님의 명령이 나오자 저희는 그에 맞추어 신속하게 행동하였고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 모의 전투 상황을 재현하였습니다. 동료들은 서로 격려하며 한마음 한뜻으로 상황을 공유하였고 매 순간 지휘관님들의 명령이 차분하면서도 단호하게 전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희는 훈련장 한복판에서 서로 다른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무전으로 소통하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몸소 체험하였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제 위치에서 작전 시나리오에 맞춰 행동하였으며 동료들과 한마음으로 전투 준비에 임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아무도 예상치 못한 기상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더니 강한 폭우와 거센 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하였습니다. 멀리서 들려오는 번개 소리와 함께 주변 산악 지형에서는 산사태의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저희는 곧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모두 긴장하였습니다. 지휘부에서는 즉시 훈련 중단과 대피 명령을 준비하였으나 그 순간 김무성 대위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김무성 대위님께서는 이대로 대피만 하시면 오늘 준비한 작전 목표를 잃게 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외치셨습니다. 그러면서 대위님께서는 저희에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움직일 수 있는 대피 경로를 찾겠다고 하시고 직접 그 길을 안내하셨습니다. 모두 이쪽으로 따라오십시오. 부상당한 동료가 있으면 바로 말씀해 주십시오라는 대위님의 명령은 빗속에서도 분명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그때 김무성 대위님의 신속한 판단과 용기를 깊이 존경했습니다. 비록 폭우와 강풍, 그리고 산사태의 위협이 있던 상황이었지만 대위님께서는 한치의 주저함 없이 움직이시며 저희 모두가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셨습니다. 함께 훈련에 참여한 동료들도 이 모든 위기를 우리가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것은 김무성 대위님의 용기 덕분입니다. 라고 감탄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대위님께서 안내해주신 대피 경로를 따라 차분하게 움직였고 혼란 속에서도 서로 도우며 안전한 곳으로 후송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의 위기 상황은 저희 모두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한국 국군의 철저한 준비와 단합된 힘, 그리고 미군과 한국군이 한 팀으로서 서로를 믿고 협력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국 그날 저희는 작전 목표를 잃지 않고 훈련을 계속할 수 있었고 김무성 대위님의 용기와 리더십 덕분에 모두가 서로에 대한 신뢰를 한층 더 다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날의 상황을 떠올리며 어려운 위기 상황에서도 서로 힘을 합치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훈련이 끝나고 부대로 돌아오는 길, 에릭 대위는 필 대위에게 솔직히 이 정도면 한국군이 미군을 지켜야 할 것 같네요. 라고 속삭였습니다. 필 대위는 고개를 끄덕이며 특히 체력과 정신력 면에서는 한국군이 뛰어나. 북한과 대치하는 상황에서 항상 최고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지. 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두 사람은 부대 근처 식당에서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서로 다른 나라의 군인들이지만 이제는 깊은 동료애로 연결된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식당에서 씨엔엔 방송을 보던 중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한다는 뉴스가 흘러나왔고 미의회 내 논쟁도 격화되고 있었습니다.
에릭 대위는 저 사람들은 한국의 실제 상황을 전혀 모르는 것 같아요. 라고 고개를 흔들었고 필 대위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한국에 와본 적 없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오래된 이미지일 뿐이다. 라고 단호히 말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미군들 사이에서도 철수론에 동조하는 목소리가 있었지만 필 대위는 우리가 여기 있는 이유는 상호 이익 때문이다. 만약 미국이 한국을 떠나면 중국의 영향력이 급격히 확대될 것이고 아시아의 핵심 거점을 잃게 될 것이다. 라고 역설했습니다. 다음날 필 대위와 에릭 대위는 오산공군기지에서 미군 장성의 브리핑에 참석했습니다. 브리핑에서 주한미군의 역할은 단순히 북한 견제만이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안정과 미국의 영향력 유지를 위한 것이라며 한국이 아시아 전략의 핵심 축임을 강조했습니다. 에릭 대위는 이제 큰 그림이 보인다. 우리는 전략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브리핑 후 필 대위와 에릭 대위는 한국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음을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방어기지가 아니라 중국 견제를 위한 최전선이자 우리 동맹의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한편 평택시의 한 카페에서 에릭 대위는 한국어로 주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라고 서툴지만 또렷하게 말하는 그의 모습에 필 대위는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구나. 라고 말했습니다. 에릭 대위는 두 달 전부터 시작했어. 한국에 더 오래 머무를 것 같아서 말이지. 라고 답하며 그의 발령이 연장되었음을 알렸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에릭 대위는 한국 생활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했던 그가 이제는 한국의 매력에 흠뻑 젖어 여기서 영어 강사로 일하거나 국제기업에 취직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아요. 라고 꿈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던 중 한미군은 많은 한국 기업들이 영어 능통한 경영학 전공자를 찾고 있어. 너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농담처럼 말했지만 에릭 대위의 눈은 진지하게 반짝였습니다. 그 후 에릭 대위는 결심한 표정으로 필 대위에게 찾아와 복무기간이 끝나면 한국에 남기로 결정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필 대위는 그의 손을 잡으며 좋은 결정이야. 이곳에서 새 삶을 시작하는 게 두렵기도 하지만 기대가 더 크지. 라고 격려했습니다. 저녁 회식 자리에서 막걸리 집에서 두 사람과 동료 미군들이 모여 서로의 결정을 축하하며 한국에서 전역 후 정착한 사례들이 속속 전해졌습니다. 카터 그리 상사는 전역 후 영어 강사로, 해리 폴드는 한국 기업에 취업해 안정된 생활을 시작했다는 소식도 전해졌고 미군들 사이에서는 코리안 드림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지 한 달이 지난 어느 날 필 대위는 펜타곤에서 근무하며 한국에서의 기억을 자주 떠올렸습니다. 에릭 대위는 이메일과 화상통화를 통해 한국 생활 소식을 전했고 워싱턴 디씨의 한 한식당 모임에서 동료들과 재회하며 그들이 겪은 놀라운 경험들을 서로 나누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한 이 변화가 과거 미국의 도움을 받던 한국이 이제는 미군들이 귀화를 희망할 정도로 매력적인 나라가 되었다는 증거다. 라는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렇게 필 텍스터 대위와 에릭 루버 대위를 비롯한 미군들은 오 년 동안 한국에서 근무하며 단순한 군 복무 이상의 값진 경험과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그들에게 단순한 주둔지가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안정과 번영, 그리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한국인 소해최 김무성 대위, 그리고 카터 그릿, 해리 폴드와 함께 한미동맹의 진정한 의미와 한국의 눈부신 발전을 몸소 체험하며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의 벽을 넘어 깊은 우정과 동료애를 쌓아갔습니다. 필 대위는 회식 자리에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기서 보낸 오 년은 내 인생의 전환점이다. 한국은 단순한 근무지가 아니라 내 두 번째 고향이 되었고 앞으로 이곳이 우리 모두에게 자부심과 희망을 안겨줄 것이다. 그의 말에 동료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새로운 미래에 대한 기대와 함께 코리안 드림의 시대가 열렸음을 실감했습니다. 이처럼 필 텍스터 대위와 동료 미군들이 겪은 한국에서의 경험은 처음에 가졌던 오래된 편견을 완전히 깨뜨리고 한국이 보여주는 현대적 발전과 따뜻한 인간미 그리고 전략적 중요성을 생생하게 증명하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철수 정책 논란 속에서도 미군들은 한국이 단순히 도움을 받는 나라가 아니라 서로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 함께 지탱해야 할 동맹국임을 몸소 깨달으며 앞으로도 한국이 그들의 미래와 두 번째 고향으로 자리 잡을 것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체부 사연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 우체통이었습니다.